안녕하세요. 교과서가 쉬워지는 통 수학의 임성환 선생님입니다. 자, 쌤이랑 구에 대한 자, 겉넓이와 부피 구하는 공식들을 좀 배워봤어요. 유도 어떻게 합니까? 나도 몰라요. 네, 그죠. 지금은 우리 친구들 그냥 달달달 외워달라는 거고요. 그 공식들을 통해서 쌤이랑 문제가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문제고요. 자, 문제는 뭐냐면 반지름 일짜리가 있습니다. 구의 일부분 잘라낸 건데 그림을 잘 보면 구십 도, 구십 도, 구십 도가 있죠. 이 부분은 결국 어디 부분이냐면 우리 친구들 고민하셔야 되는데 구가 있어요. 구에서 위쪽 중에서 위쪽을, 위쪽이죠. 위쪽을 사 등분해서 버린 거예요. 이 말은 쌤 이렇게 해석을 할게요. 구를 전체로 본다면 구 입장에서 얘가 잘라진 부분은 얼마냐면 여덟 개 중에 한 개라는 겁니다. 여덟 개 중에 한 개. 그래서 겉넓이를 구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첫 번째, 구의 전체 겉넓이 얼마입니까? 전체 겉넓이는 사 파이, 반지름이 육이니까 알의 제곱이에요. 근데 얘 여덟 개 중에 한 개가 버려졌으니까 일곱 개만 남는 거죠. 그죠? 거기가 끝이 아니라, 끝이 아니라 누구를 더해줘야 돼? 잘린 단면입니다. 바로 부채꼴. 부채꼴 하나, 둘, 세 개를 더해줘야 되겠죠. 구십 도가 되는. 그래서 더하기 부채꼴입니다. 원의 넓이 파이 알의 제곱이고요. 삼백육십 도분의 구십 도짜리가 몇 개 있어? 세 개가 있죠. 곱하기 삼까지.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자, 계산하면요. 약분이 됩니까? 자, 한번 해볼까요? 사, 이는 사, 사, 이, 팔이고요. 삼십육, 육, 육이 삼십육이잖아. 약분이 되죠. 삼십육, 이로 나누면 얼마예요? 열여덟인가요? 맞죠? 그래서 얘 십팔과 칠을 곱하니까 칠, 팔에 오십육, 오, 백이십육, 파이가 되고요. 파이 빼먹으면 안 됩니다. 자, 얘도 마찬가지예요. 자, 얘는 지금 구, 사, 삼십육, 사분의 일이고요. 사랑 삼십육 약분되죠. 사, 구, 삼십육, 구. 그래서 삼, 구, 이십칠 파이가 됩니다. 얘 두 개를 더하니까 얼마예요? 자, 일, 오, 삼인가요? 백오십삼 파이 단위 넓이니까 제곱센티미터다. 정답은 오 번이다. 이렇게 구해주셔야 된다는 거죠. 아시겠죠? 어, 굉장히 중요한 문제였습니다. 확인해 주시고요. 이번에 두 번째 문제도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 부피입니다. 부피는요, 위에 대한 총알 문제는 총알 같은 모양이네. 반구와 원기둥 두 개를 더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반구는요, 뭐 별거 없습니다. 왜냐면 구에 대한 부피 삼분의 사 파이 알의 세제곱에서 절반만 나누면 되지 뭐. 자, 밑에 반지름 삼이죠? 원기둥입니다. 삼, 삼은 구 파이에서 곱하기 높이 팔까지만 계산해 주시면 되고요. 약분 되나요?
이 약분되고 삼 하나 약분돼서 두 개 되겠죠? 그래서 구, 이, 열여덟 파이에다가 팔, 구, 칠십이 파이를 더하니까 얼마입니까? 구십 파이. 단위는 세제곱 센티미터. 그래서 단위도 세제곱 잘 쓰셔야 되고요. 파이라는 거 좀 빼먹어서 틀린 친구들 되게 많습니다. 파이는 삼 점 일사라는 삼이라는 끝이 없는 숫자를 대신해서 쓰는 거라 파이 빠지면 삼을 안 곱한 것과 마찬가지예요. 사실은 꼭 써주셔야 된다는 거 아시겠죠? 이렇게 정리하면서 쌤이랑 오늘 수업까지 해서 드디어 기하 파트 모두 다 끝났습니다. 그럼 이제 뭐 하나 남았냐면 통계 파트가 하나 남았죠. 이제 통계라는 이제 어떤 자료를 정리하는 과정이 남았거든요. 우리 친구들 초등학교 때 배웠던 막대 그래프 개념들 있죠. 예, 그 내용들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우리 지우리와 함께 한번 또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